막 눌러, 또 눌러, 막 레벨업 시켜, 그냥 계속 시켜. 빠른 장착 막 시켜, 막 시켜, 그냥 두 번 세 번 시켜. 이러면 강해진다는 거지. 쿠폰을 입력해보자. 쿠폰 입력 방법은 왼쪽 위에 프로필을 누르고 시스템 설정을 누르고 선물 교환 버튼을 누르면 입력할 수 있지. <laughs> 장난해? 장난해? 로그인 즉시 1000 뽑기 증정이라며. 레벨 도달할 때마다 10개, 15개, 20개, 20개, 20개. 이야, 이거 몇 레벨까지 있어? 장난해? 250레벨까지 도달해야지 1000개가 되는 거야? 그럼 구라였잖아. 퇴 있지. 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테일즈 오브 판테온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까? 이름은 멋진 이름, 태판 겜생을 한번 살아볼까? 영웅 소환부터 한다. 좋았어. 먼저 1회 모집. 이런 시간당 보상이 있는 거 보니까 방치형 게임이구나. 보스에 도전해보자. 방금 줍줍한 문나이트를 출전시켜. 요렇게. 그리고 도전. 싸워라. 오, 요 검을 든 캐릭터가 난가? 근가 본데? 아닌가? 그냥 캐릭터 중에 하나인가? 지금 전투가 조금 느려. 하지만 나중에 배속이 오픈된다는 거. 관문 클리어 보상 이런 거 받아주고. 이야, 아니 엄청난 아이템들을 주는걸. 영웅 조각을 모아서 합성해서 영웅을 얻을 수도 있구나. 사성이네. 망령 수집가 조각. 가자. 이번엔 영웅을 키워보자. 방금 줍줍한 사성. 레벨업을 막 눌러, 막 키워, 막 눌러, 계속 눌러, 또 키워. 그리고는 전투 배치를 해줘야겠지.
대량 획득이 가능해요.
도전. 희귀 아이템을 할인하고 있더라. 가보자. 주성에 들어가서 정령상점. 오호, 60% 할인? 이건 사야지. 최저가의 소환권 발견. 바로 소환을 또 해보자. 또 1회야? 4성짜리 얻었다. 서포터 캐릭터. 단체 치유 스킬이 있네. 빠른 전투를 눌러서 대량 경험 장비를 획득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2시간을 앞당겨서 받는 거지. 자, 계속 전진해보자. 보스 도전. 방금 힐러를 얻었으니까 큰 힘이 될 거야. 오, 힐하는 것 봐. 좋아. 접속 시간에 따라 온라인 보상 요런 것들도 주네. 승리.
인도에 따라
특수 스킬이 있으면 전투에서 영웅 속성이 증가한다. 신기라는 거. 아, 이거를 얻으면은 추가적인 능력치를 얻는구나. 그리고 이 목표들을 달성하면은 이걸 얻을 수 있는 거야. 스토어 게임 소개란에는 로그인 즉시 1000 뽑기 증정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로그인을 해도 안 주는걸? 뭐야 이거 장난해? 어? 빨리 내놔. 로그인만으로 주는 건 아니야? 뭐야 왜 안 줘? 빨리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방치 보상이나 받아보자. 요렇게 눌러서 방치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관문을 많이 뚫어놓으면은 더 많은 보상들을 받을 수 있지. 그래서 계속 보스에 도전하라 이거지. 언제까지? 막힐 때까지 도전해야지. 두드려 맞을 때까지 도전을 해야 되는 거야. 전투를 하면서도 다른 걸 볼 수가 있네.
강해지기? 이건 뭐야? 여러가지 컨텐츠를 진행해서 더 강해지라는 건가? 영웅 레벨업 시켜보자. 막 눌러, 또 눌러, 막 레벨업 시켜. 그냥 계속 시켜. 빠른 장착 막 시켜, 막 시켜. 그냥 두 번 세 번 시켜. 그리고 다음 캐릭터도 막 장착시켜, 막 레벨업 시켜. 이러면 강해진다는 거지. 막 레벨업도 시키고 또 시키고 또 장착시키고. 됐어. 로그인 보상 요런 걸 주긴 하는데 천회 뽑기는 아니잖아. 장난해? 언제 주는 거야? 지금 로그인 한 상태인데 왜 안 줘? 빨리 내놓으라고. 천회 뽑기 내놓으라고. 하다 보면 주려나? 일단은 좀 더 달려보자. 계속 보스를 도전해야겠지? 가자. 아 맞다. 쿠폰을 입력해보자. 쿠폰 입력 방법은 왼쪽 위에 프로필을 누르고 시스템 설정을 누르고 선물 교환 버튼을 누르면 입력할 수 있지. 여기다가 어떤 쿠폰들이 있는지 한번 알려주지. HELLO 5000 뿅, ABCDE 뿅, TOP1019 뿅, TOPCAFE, TOPLOVE, 풀문 2022 요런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어때? 쿠폰들은 꼭 입력하고 게임해야겠지? 영상 설명란에도 쿠폰들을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서 꼭 입력하고 게임하도록 해. 쿠폰도 받았겠다. 소환을 한번 해볼까? 소환권이 지금 6개 있는데 이거 낱개로 뽑아도 괜찮나? 아닌가? 더 모아서 뽑아야 되나? 그런가? 더 진행해서 뽑아볼까? 어차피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보석도 쌓이고 하니까 기왕이면 10연법을 하자. 귀족 시스템도 있네. 귀족 0부터 귀족 10까지. 요거는 어떻게 뭐 현질하면 주는 건가? 그런가? 다이아로 구매를 하는 거네. 하지만 다이아는 그냥도 얻을 수 있잖아. 게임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귀족을 그냥도 어느 정도까지는 얻을 수 있겠다. 공짜로 주는 건 다 받아줘야지. 요렇게. 그리고 정령상점에서 소환권 나오면은 그걸 또 모아서 뽑아도 되겠다. 소환권 내놔라. 소환권 줘라. 할인해서 줘라. 그냥 주지 말고. 자, 이 뭐야 이거. 꽝. 전투나 더 진행해서 스테이지나 뚫어놓자. 레벨업을 시키다 보니까 진급도 되네. 진급을 하면은 추가로 스킬도 배워. 오호, 그렇구나. 또 레벨업 막 시켜. 계속 시켜. 또 진급하려면은 재료가 필요하고 이 재료가 이제는 모자르네. 그리고 스토리 던전을 20관문 클리어하면은 고급 소환권 10장을 주네. 여기까지는 일단 달려봐야겠다. 아니, 보석 2000이 모였으니까 10연법 하고 갈래. 가자. 과연 두둥. <gasps> 5성 나왔다. 게이득.
오, 또 5성.
귀여운 인형 하나 줄까요?
4성. 4, 5성이 잘 나오나 본데? 5성이 2개나 나왔어. 개이득. 바로 배치를 시켜줘야지. 5성 미만은 다 짜져. 들어가. 어디서 3성이 낄라 그래 이거. 최소 4성은 돼야 내 파티에 들어올 수 있어. 레벨업을 시켜줘야지. 막 시켜. 막 장착시키고 막 레벨업 시키고 진급시키고. 기존 캐릭터 그러면 이런 거 갈아 마실 수 없나? 이거 갈아 마셔서 다른 애 진급시키고 싶은데 쪼랩들은 장착 안 시켜도 돼. 다 해제시켜. 확실히 5성이 들어오니까 전투가 빨리빨리 진행되네. 좋았어. 역시 랩과 등급이 깡패지. 경기장이 열렸다. 경기장은 쌈박질하는 곳인가? 주성에 들어가서 경기장에 들어가서 도전? 그러네. 맞짱 뜨는 거네. 다른 유저와 5대5 쌈박질. 스킵도 있고 배속도 가능하지만 아직은 안 돼. 허허허, 내가 이겼어. 이렇게 경기장에서 쌈박질도 할 수 있다는 거. 드디어 고급 소환권 10장 수령해보자. 바로 또 뽑고 가야지. 4성. 4성. 아, 이게 끝이야? <gasps> 그럼 아까 5성 2개가 진짜 잘 나온 거네. 확률을 한번 보자. 고급 소환에서는 5성이 5%. 그래도 꽤 쏠쏠하게 나오는 편이네. 5%면은. 4성이 15%. 그렇구나. 그러니까 4, 5성이 꽤 나오는 편이네. 그나저나 천법은 언제 주는 거야 이거? 구라야 또 이거? 신기 에릭의 도끼를 얻었어. 랜덤적 2명에게 290의 실제 데미지 생성 30%의 확률로 2턴간 분리출혈 생성. 목표가 턴당 HP 감소. 이게 자동으로 적용이 되는 거겠지? 그렇겠지? 방치보상도 줍줍해주고. 천연법이 생겼다. 이거 여기 있네. 주성화면 오른쪽 위에 천연법 여기 있어. <laughs> 장난해? 장난해? 로그인 즉시 천뽑기 증정이라며. 레벨 도달할 때마다 10개, 15개, 20개, 20개, 20개. 이야, 이거 몇 레벨까지 있어? 장난해? 250레벨까지 도달해야지 1000개가 되는 거야? 그럼 구라였잖아. 퇴 있지. 로그인 즉시 1000뽑기 증정은 구라라는 거. 레벨업을 쭉쭉 시켜야지. 그것도 250까지 시켜야 1000개 된다는 거. 한 손 조작이 편리한 가로 플레이 화면? 이거 가로도 아니잖아. 세로 화면 있잖아 이거. 저거는 뭐 오타겠지? 그래. 이 구라를 많이 쳐 아주 그냥. 그래. 1000뽑기를 바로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라서 일단은 너무 슬프네. <laughs> 잠깐 쉬었다가 와야지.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대략 이런 게임 테일즈 오브 판테온 서머너즈 아레나라는 게임.